어, 저기, 아, 안 뺀 건, 주사 뺀 건가? 로또야.
로또야, 안녕.
오빠 이쪽으로 가.
아니, 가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잡아. 로또야, 아빠 왔다.
로또씨.
로또 밥 먹어? 아고.
맘마.
맘마 먹어?
로또야. 어젯밤에 또 뭐 했어?
로또요, 놀죠.
좀 살이 찐 것 같기도 하고. 다 허벅지 봐봐요, 오빠.
어. 로또 맘마 먹어? 어, 입을 오물오물 하는데?
로또.
로또야, 아고. 밥 먹는데 건들지 마. 아고.
천천히 숨 쉬어. 로또 손가락. 손가락 왜 이렇게 이뻐?
로또야, 어, 왜 울었어? 응?
심기 불편해. 맘마 먹어야 되는데. 로또씨. 엄마 아빠 왔는데 눈 떠볼 거야?
아고. 로또 맘마 다 먹었네.
뭐 아까 있지 않았어요?
있었어. 다 먹었어. 로또야, 맘마 다 먹었어. 응? 아고. 로또야, 놀자. 아고, 아고.
이걸 좀 밑으로 내려서 여기에서 발까지 나오게 할 수 없나? 저 호수는 굳이 필요 없지 않을까요?
로또야, 놀자.
응? 내가 잡을게, 오빠 이게 다.
로또야, 놀자.
발가락 너무 귀여워.
내가 잡을까?
어.
내 잡는 게 더 낫지.
여기 밑에만 보시면 돼. 안녕하세요.
저희 아가 지원이, 지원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오늘 오후에 컨디션 보고 지금 코로 하는 요거 산소 장치 이거 한 단계 좀 낮춰보려고는 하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그거 하면서 또 숨 편하게 쉬는지 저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다른 거 먹는 거나 소화시키는 건 그래도 비교적 잘하고 있어서 이대로 좀 유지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은 몇 씨씨 먹어요?
오늘 선생님
아하.
많이 먹죠.
네네.
어제보다 또 늘었네.
이제 네네. 그래서 조금씩 하면서 이제 먹는 걸로 몸무게도 늘고 해야 돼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또 맘마 늘었어?
로또야. 아고. 로또야.
우리 호흡기 한 단계 낮춰보자. 김로또.
로또야, 놀자. 로또야. 로또야.
손가락 보면 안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아고. 눈 떠봐. 응? 로또야. 놀자. 놀자.
손가락 왜 저렇게 하나.
로또. 어구, 눈 뜬다. 아고. 로또. 아고. 눈이 무거워.
울었어?
로또. 아고. 로또야. 아고. 아고. 아고, 잘한다. 아고, 아고. 아고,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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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로또.
밥 들어간다.
응. 왜, 왜?
나는 얘가 이만큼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까지는 못하고.
로또야.
그래도 뭐
왜?
밥 들어가요.
산소 요거 낮추는 게 조금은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 입으로 빨아먹는 것도 아직은 어려운가 봐요. 저희가 이제 교과서적으로 말했을 때
로또야.
밥을 많이 안 줘?
<laughs> 많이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허벅지랑 좀 두꺼워졌네.
응. 로또요. 김로또. 로또요. 놀죠.
눈물이야?
아, 밥 먹기 전에 울었나봐.
밥 빨리 안 줘서? 또 전화 받고 계시는 거예요?
여보세요?
계,
로또씨.
계세요?
계십니까? 똑똑똑. 로또.
오늘 손가락 기술 보여준 날이야?
계시나요? 여보세요? 아고, 아고, 아고. 로또. 로또요. 어, 로또요. 로또요. 놀죠. 아고.
눈이 많이 부었네.
어. 로또요. 놀죠. 아고, 짜증나.
눈 뜨고 싶은데 안 떠져서 그런가? 어, 또 왜 이렇게 짜증났어?
왜?
귀 만지고 싶은데 안 잡혀? 어, 손가락 브이한 거야? <laughs> 봐봐요. <laughs>
로또요. 놀자.
손가락 브이하고 잔다.
김로또. 일어나야지, 로또. 내가 정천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나.
로또
왜?
잘하고 있었어?
왜 응이 났어? 아이고, 아이고.
쪽쪽이 주세요, 쪽쪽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뭔가 하고 싶은데 안 돼.
왜, 로또야? 로또야.
쪽쪽이 안 물려줘도 돼?
왜? 괜찮아.
어,
배고파?
어, 또 왜 울어? 맘마 방금 먹었는데.
너 똥 싸니?
어, 냄새. 너 또 똥냄새. 아니에요.
로또야. 눈을 뜰랑말랑해. 응?
왼쪽 눈 뜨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른쪽 눈 안 보.
로또야. 로또야, 놀자. 김로또, 놀자. 로또야.
왜? 김로또 다시 잠들었어?
로또야.
아빠 목소리 들려?
로또야. 아이고, 쪽쪽이, 쪽쪽이. 로또야, 놀자. 어? 놀자. 로또야. 로또야. 어구, 어우.
뜨고 싶은데 안 떠져?
로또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laughs> 눈 왜 이렇게 부었어? 어?
많이 울었슈? 애기인데 괜찮은 거야?
로또.
쪽쪽이 좀 물려주세요.
로또야. 왜 울어?
울지 마.
응?
어떡해? 모루가 쪽쪽이 좀 물려주라고.
로또야.
애기 우는데 혹시 괜찮을까? 넌 많이 울어. 많이 울어서.
어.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애기라서 그냥 우는 걸 수도 있고 배고파서 우는 걸 수도 있고 소변 불편해서 우는 걸 수도 있고요.
아. 어.
보고 있어요. 애기들이 이제 엄마 뱃속에서 계속 이렇게 끼어 있다가 이게 나오잖아요.
아,
그래서 팔다리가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자기 몸이 아닌 것 같고 처음에는
아,
아, 적응해야 되는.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면은 이게 조금 이렇게 안정되는 게 있어요.
아,
보고 있습니다.
얘가 울어서 그런 거구나.
네.
아,
울어가지고 이제 심박수가 빨라지잖아요, 울면은.
아,
사실 이게 진짜 심박수는 아니긴 한데.
네.
울어가지고.
감사합니다.
로또 왜 울었쇼?
로또 이제 안정이 됐어? 응? 김로또? 어이구, 눈 뜬다. 아고.
너무 부었어.
땡땡 부었어, 로또. 로또야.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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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또. 응? 로또. 로또야, 놀자.
어, 배터리 부족이래.
처음에는 엄청 열심히 빨다가 끝에 가서는 약간 이렇게 더디게
로또야. <laughs> 아, 귀여워.
로또야.
원우 얼굴 다 보여주는. 어, 아랫눈이 진짜 많이 부었다. 오늘은 손가락 재주를 부리지요.
로또야.
울음소리 다 똑같네, 얘들.
로또야, 놀자. 로또야.
눈이 왜 이렇게 많이 부었을까?
로또야, 놀자. 로또야.
김로또. 아고. 로또.
아버지 눈이가 안 떠져요.
로또야.
진정됐다. 심박수. 백오십육 됐어. 백사십.
로또야, 놀자.
김로또, 엄마 아빠 목소리 들리지? 손을 왜 저렇게 먹어? 아, 귀여워.
로또야.
안 그래도 뜨기 힘든 눈이 부었죠요. <laughs> 어, 손수건 걷어찼어요. 어메, 어메, 또 온다. 로또씨 진정하시오. 엄마가 만질 수 있으면 눈물 닦아줄 텐데.
안 괴롭힐게. 로또야. 김로또.
백칠십구까지 올라갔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이게 저희가 보통은 이제 집에서 목욕하고 하면은 이제 통목욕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물이 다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빨리 떨어지고 일찍 안 떨어지긴 해요.
왜? 응?
배가 아직 고파?
눈이 안 떠져? 로또가? 응? 김로또? 로또야.
<laughs> 응.
왜?
귀여워서. 나 이제 얼굴 봐.
징크라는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로또야,
네, 똥도 많이 먹었어요.
맘마 많이 먹었어? 수건을 발로 뻥 찼네. 로또씨, 졸려? 그래, 자는 게 네 일이다. 로또야, 놀자.
미안해.
김로또, 엄마 아빠 안 보고 싶어? 어, 주름이 좀 덜 생기긴 한다. 어이구, 어이구. 귀여워. 로또야, 로또 자는 거야, 안 자는 거야? 뜨고 싶은데 안 떠줘? 로또씨, 김로또씨, 로또야, 놀자. 대박. 그걸 봐, 주름 많이 없어졌죠, 무릎에.
응? 응.
엄청 쪼글쪼글했는데. 로또야.
안녕하세요.
<laughs>
한 단계 좋아진 거 이렇게 튜브 갖고 있으면
어,
응. 만.
저거 지금 이거에서 이제 이걸로 넘어갈 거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아.
그럼 더 좋아지는 거예요.
어, 그럼 저걸로 넘어가면 보통 한 일주일, 이주일?
<laughs>
아, 그건 보장할 수 없어요.
아, 보통 평균적으로 잘 되면, 네, 네, 네.
이런 인공호흡기는 빨리 떼는 게 목표긴 한데 이거는 이제 넘어간 다음에 아기가 정말 편안해질 때까지는
아,
아, 저희 마지막이에요? 아니, 또 있어요?
아니, 마지막에 끝난 거죠.
아,
아, 그 전에는 저게.
요거 다음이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산소만 주는
어,
아,
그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바람을 좀 넣어주고 하는 거고요.
울어. 뭐가, 뭐가 맘에 안 들어, 로또.
코에 들어가 있어서 불편할 거예요. 저희 뭐 조금만 들어가도 불편하고
맞아.
네.
저걸로 바람 계속 나오거든요. 음, 이걸로 하면 애기가 훨씬 편안할 거예요. 저거는 정말 코에 팍 박혀 있는 거고.
엄마, 불편해서. 응.
끼울 때 보니까 싫어하더라고요.
맞아요. 싫어해요. 진짜 싫어해요.
음,
불편해서.
저희도 이제 한 번씩 바람 얼마나 싫은지 이렇게 대보려고 저희도 막
아,
근데 애기는 더 그러지.
네.
애기 먹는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울음도 모르고 코에 이렇게 팍 대고.
<laughs> 잘 먹어요.
<laughs> 로또야, 불편해?
감사합니다.
오늘 울음소리가 포인트인 거야.
응.
<laughs> 로또. 아유, 눈이 붙었어.
약간
많이 울어서 눈이 붙었어.
흘리는 그게 좀 많이 나는데
로또야, 너 눈을 뜰 것 같은데.
눈이 부어서 안 떠져요. 붙었슈.
로또, 로또야,
어이구.
로또야, 아빠 이제 가야 돼. 응? 로또야. 어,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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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이미 떴는데. 자기는 눈을 떴는데 이미 안 떠진 거야. 로또.
로또야. 아이고, 아이고.
바람 때문에
앵이 났어. 응? 로또가.
밟히면 올라.
괜찮아.
로또야, 진정해봐. 엄마 아빠 목소리 듣고 진정해봐. 로또야, 울지 마. 울면 눈물, 눈 부어. 로또, 진정됐어? 엄마 아빠 목소리 듣고 진정해보세요, 로또씨. 뭐가 부족할까?
로또야. 아고, 아고, 아고.
바빠.
로또. 좀 있으면 편해진대. 로또야.
조금만 더 힘내봐. 에잉.
찡그리지 말아요. 응?
<laughs> 급 얌전해졌다.
로또. 김로또.
천천히 숨 쉬어, 로또. 로또야. 김로또.
로또야, 내일 보자.
싫어요.
응. 로또 안녕.
아, 눈이 너무 부어서 뜨고 싶어도 안 떠지는구나.
로또 빠빠이.
여보세요.
로또 내일 봐. 밥 많이 먹고, 잠도 많이 자고,
똥도 많이 싸.
응가도 많이 싸고.
<laughs>
아고, 아고.
떴어, 떴었는데 붙었어.
내일 보자. 로또 안녕.
그래도 아직 미숙아니까.